학교 왜 왔어?
왜 왔어요?
<laughs> 출근했습니다.
스물네 살입니다.
자, 스물네 살. 그러면 몇 년이야? 칠 년 됐네, 졸업한 지?
한 달 동안 계속 자기한테 질문을 던졌어요. 나 스스로한테.
너 뒤에 오는 사람들도 많은 거. 이만큼씩 쌓이고.
맞아, 맞아.
제발요. 제발요.
너무 너무 붙어가지고.
왜요?
너 학교 왜 왔어?
쌤 보러 왔죠.
아, 지금 공연하는 거 앞으로 어떻게 잘 될 것 같나요?
네.
스물네 살, 칠 년 됐죠. 칠 년 넘었죠.
어차피 용균이야 사회생활은 뭐 어마무시하니까. 또니는 오늘 온 김에 반성문 쓰고 가.
와, 너무 좋겠다.
너무 싫어.
너 근데 반성문 써봤니?
써봤어, 선생님.
저희 다 써봤을걸요?
아니, 전체 반성문 쓴 거, 아, 그거밖에 없구나.
뭐 그거밖에 없어? 아니, 얘 잘못한 거 많은데?
맞아, 유준아 너도 다르다, 야.
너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야?
저도 이거 진짜 오랜만에.
처음인 것 같아.
아, 너 졸업하고 처음이야.
졸업하고 처음이라고?
아, 맞아.
와 했는데 오, 준영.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까 그거 때려봤지. 너 저리 가라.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진이야.
논란의 여지.
아무튼간에 오늘 와서 반갑고.
안녕.
안녕. 안녕. 찌끄. 안녕하세요.
자, 늦은 이유가 뭐죠?
어?
일단 빼고 봐. 일단 여기 있어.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라 되게 인간적으로 바르게 된 도리를 알려주는,
즐겁고 행복하다는 걸 알려주는 분이 스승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파이팅!
인생을 뒤돌아보거나 자기 개발하는 시간을 가졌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좋은 영향을 많이 흡수시켜 주셨던,
힘든 일이 있을 때 자문을 구하고 싶은 그런 분이.
야야, 내가 살 테니까 다 불러, 다 불러. 이 말이 근데 얘는 이게 습관이야.
근데
맨날 지가 산대.
듣거나 보면 기억이 나는데 진짜 기억이 안 나.
진짜 눈빛 봤어요, 쌤? 근데 이거 약간 우리 애들 다 같이 보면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음. 애들 다 같이 모여서 진짜 이거 보면 그래.
김 틀어놓고.
그러니까 다 같이 모이는 시기가 있었으면 좋겠어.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저런 영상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노예계약과 같은 그런 거라고 볼 수도 있지. 음.
계약서만 없을 뿐.
칠 년 뒤에는요, 저는 완전 성공을 해가지고.
음. 자, 칠 년 뒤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만남이 이어갈까?
그럼요.
그럼요.
아, 네, 그 인연이 계속 되기를.
저보다는 업그레이드 된 거니까.
요정 축하해. 처음으로 보는?
쌤이 보는?
어. 네. 아무튼 호정아 축하해. 어, 다음 공연도 기대할게요.
네. 축하해줘.
오랜만에 다 만난 소감이 어떠냐?
오, 한결같으시다. 어, 근데 쌤 진짜 어려지셨어요.
여전하시다.
몸이 커진 게 아니라 쌤 원래 어깨가 넓잖아. 반응 안 하냐? 야, 왜냐면
네, 애정을 쏟으셨잖아요.
너네는 여기저기 선생님들의 애정을 다 받았잖아, 솔직히.
아, 이때 필터 진짜 싫어해요.
뭐?
짠 짜라짠.
너네 만나면 주로 무슨 얘기하냐?
남자 얘기?
연애 얘기, 인생 얘기.
진섭이 좀 주인공 좀 시켜.
뭐? 진섭이는
신스틸러. 아니 근데 이제는 나 창피해서 못하겠어. 남들 앞에 서서 뭘 하는 거 못하겠어.
어.
와, 야, 조용히. 아, 저는 노래만 시작하면 이제 자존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laughs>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와, 이 형 머리 뭐야?
야, 너 송지현하고 연락해 안 해?
아, 아, 그때 지현이가 드디어 군복을 갖다 주러 왔었어요.
아, 진짜?
지현이가 저 전역하고 군복을 빌려갔거든요. 한 일 년 지나고 나서. 야, 근데 나 이런 거 보면 애들 진짜 보고 싶은데 오랜만에.
자, 인사 안녕.
곧 보자.
파이팅 하자.
어.
잘 살고.
독립 안 해?
하고 싶은데 돈이 있어야 하죠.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애들 눈높이에 맞춰줄 거 아니야.
그죠? 아유, 애들 눈높이 잘 맞춰주지.
음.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저 가면.
너 뭐 하는데 요새 바쁘냐?
공연 대회도 뭐 이제 슬슬 다시.
그래서 옛날에 비해 춤이 많이 늘고 기술도 많이 늘었다고?
아,
음. 민겸이가 거짓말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왜냐면 제가 거짓말도 어?
바뀌었어요. 모르시는 순간 얘가 얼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출석 체크.
별 얘기는 안 해요.
그래?
그냥 제가 알바 너무 급하게 필요한데.
야, 신재현! 와,
야, 웃지 말고 말을 해.
이거 뭐야?
그, 그, 걸그룹.
구슬, 무슨 구슬이잖아.
무슨 노래였지?
아, 유리구슬!
믹스 아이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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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쌤 너무 잘생겼다고 제가 남자친구한테 아 너무 잘생겼다.
내가 좋아하는 거 알지?
막
아 깜짝아, 빨대가 입안으로 들어올.
어, 나 아까 들어왔다.
<laughs> 그래서 뭐지 막 이랬어.
이거 진짜 못생겼어.
이 기억 안 나요? 알딱 병아리 기억 안 나?
아 이거 알아.
나 이때 엉엉 울었어. 나 아직도 기억나 저때.
야. 아, 이거 지금 거의 삼 학년 말쯤이야. 지금 이 모습이 삼 학년 말 그 모습 그대로야. 어, 인사. 나 칼 같은 선배.
마이크 같아요. 팀장이자 팀원이자 비서이자 친구는 만났던 거고.
우리가 아는 그 친구?
항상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정말로 그냥 니네 이야기를 담아서 졸업을 했고 졸업한 후에 각자의 삶을 살면서 그래 이거 해가지고 네가 글 써.
제가요? <laughs> 힘내라.
어, 서아랑
자기가 책임지는 걸로. 제가 책임지고 서아랑 같이 놀아주고.
모히칸처럼.
진섭이가 인스타 아저씨한테 말을 이상하게 한 거예요. <laughs> 진섭이가 어 얘도 잘라주세요.
야, 네가 무슨 유학이냐? <laughs> 사람 됐어, 사람 됐어.
귀가 얇아가지고.
게다가 그
이렇게 소심한 것 같은데 할 건 다 했어.
<laughs> 망부석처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완전 곰, 곰처럼 듬직하니까 애들이.
너가 일 호 해.
가서 가서.
<laughs>
제가 군대에서 사람들한테 그 뭐야 근무형 때 사진 보여줬었거든요.
어.
안 믿지.
절대 안 믿어요.
아니 준이가 뭐가 나오려고 했어.
아니 나 해장했어. 등 떠밀려서 아마 나왔어.
준이는 시키면 다 했어 여기서. 다음에 오토바이 타는 것 좀 사진 찍어서 한번 올려줘.
네. 아, 저 요즘 이걸로 찍고 있어요.
다음에 오면은 뭐 하고 싶은지 얘기하고 와, 애들이랑. 어.
네.
차렷. 안녕. <laughs>
얘들아 잘 지내니? <laughs> 내 얼굴 한번 보자. 안녕.
놀아.
버티기 진짜 잘해요. <laughs> 맨날 제자리여서.
너 알겠어. 가. 아. 사이좋게 가. 가, 조심히 가.
안녕히 계세요.
아, 너네 먼저 내려가. 자, 다음에 또 건강하게 보는 걸로.
네, 다음에 뭐 공연하면 불러주시는 걸로.
어.
약간 명절 같아.
<laughs>
어, 가보겠습니다.
조심히 가.
네. 소주 한 잔. 예. 콩크리언 될만 하지 않나? 아씨.
<laughs> 니네 가는 거 보고 생각할게. 어. 가. 조심히 가. 어. 건강하고. 어. 조심히 가.